배송 중에 이게 살짝 눌렸나 봐요. 그럼 얘를 일단 이렇게 잡아주세요. 힘으로 가능합니다. 이거는 어느 정도 맞, 맞았죠? 위치가 좀 더. 자, 요 핸들 바하고 얘하고 레버하고 이렇게 일직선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한번 찍어보세요. 가운데 요거 육각렌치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 뭘로 여기를 살짝만 조여주세요. 그럼 이거 고정은 된 거예요. 그리고 브레이크가 내려가지가 않는다. 두 가지. 여기가 꽉 조여져 있으면은 잘 안 내려가요. 브레이크 꽉 조여져 있지 않다면, 이게 꽉 조여져 있으면 잘 안 내려가요. 만약에 꽉 조여져 있지 않다면 텐션이 약해서 그래요. 이 줄이 어, 당겨줘야 되는데 못 당겨줘서. 그러면은 일단 풀어볼게요. 조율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브레이크, 브레이크를 잡고 와이어를 많이 당겨주세요. 세게. 그 다음에 위로 감아요. 감는 이유는 잠그면서 풀리지 않게, 느슨해지지 않게. 그 다음에 여기 꽉 잠가주고 이렇게 이렇게 줄이, 줄이 당겨지면서 얘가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거니까 줄을 더 텐션을 주면 돼요.